무대는 터졌다. 관객은 숨을 죽였다. 그리고 감정의 파도가 일렁였다. 바로 손태진이 불후의 명곡 무대에 등장한 순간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노래가 아니라 절규였고 선율이 아니라 심장을 울리는 진혼곡이었다. 오월 팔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에서는 이 연승을 달성한 손태진이 다시 한번 무대에 올라 자신만의 색으로 재해석한 발라드 트로트 곡 꿈에서 온 그대를 열창했다. 그가 뱉는 한음, 한숨마다 진실이 묻어났고 청중은 숨을 삼키며 귀를 기울였다. 감정의 밀도는 폭발 직전이었고 눈물은 이미 흐르고 있었다. 하지만 충격적인 결과가 이어졌다. 극찬과 눈물 속에서도 손태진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지 못했다. 화려한 퍼포먼스와 시각적 임팩트로 무장한 베테랑 록밴드에 아쉽게도 패하고 만 것. 발표 순간 스튜디오는 얼어붙었고 관객은 말을 잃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전이었다. 방송 직후 에스엔에스에는 팬들의 안타까움이 쏟아졌다. 태진의 노래는 심장을 관통했다. 결과는 믿을 수 없다. 이건 무대가 아니라 시, 시, 였다. 어떻게 저 무대를 이긴다는 거지? 음악 평론가들 또한 반응했다. 감정의 깊이만 본다면 손태진은 압도적인 승자다. 하지만 음악은 감성뿐 아니라 연출과 전략의 싸움이기도 하다. 포레스텔라 출신의 성악가에서 감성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손태진. 그는 무대 뒤에서도 특유의 절제된 품위를 지켰다. 인터뷰에서 그는 담담하게 말했다. 나는 이기기 위해 노래하지 않는다. 단 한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결과는 패배였지만 그 밤 손태진은 불후의 명곡 역사에 또 하나의 전설을 새겼다. 점수는 잊히지만 감동은 오래 남는다. 진정한 음악은 경쟁이 아니라 마음의 울림이다. 그의 목소리는 오늘도 누군가의 상처 위를 흐른다. 그리고 그 흐름은 곧 음악이 가진 가장 숭고한 힘이 된다. 지지 않는다. 무너지지 않는다. 손태진, 불후의 명곡 탈락 후 팬심 폭발, 다시 피어오르는 감동의 서사. 탈락은 끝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 순간부터 진짜 이야기가 시작되었다.
불후의 명곡 방송 이후 손태진의 무대 영상은 주요 포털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고 진정한 우승자, 감정의 화신이라는 찬사가 줄을 이었다. 유튜브에는 이 무대는 다시 봐도 소름이 끼친다, 눈물 나게 하는 목소리다 라는 댓글이 폭주하며 조회수가 순식간에 수십만 회를 돌파했다. 음악계도 술렁였다. 한 방송 음악 피디는 익명을 요구하며 이렇게 밝혔다. 손태진 같은 감정의 장인이 지금 예능 무대에 있다는 게 한국 음악계의 큰 행운이다. 그는 매번 무대를 예술로 바꾼다. 팬카페 태진의 계절은 방송 직후 특별 성명문을 내고 손태진에게 보내는 공개지지 메시지를 발표했다. 우리는 점수가 아니라 떨림을 기억합니다. 당신의 진심은 숫자로 환산될 수 없는 위대함입니다. 뿐만 아니라 손태진의 무대 이후 팬들의 자발적인 모금으로 꽃바구니와 배너가 케이비에스 앞에 설치되었고 감동은 순위가 아닙니다 라는 문구가 붉은 장미 사이에서 빛났다. 에스엔에스에는 해시태그 샵사인 손태진 진짜 우승자가 트렌드 일 위에 올랐다. 그러나 정작 그 중심에 있는 손태진은 늘 그랬듯 조용하고 단단했다. 그는 팬카페에 짧은 글을 남겼다. 무대는 끝났지만 마음은 계속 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오늘도 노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글 하나로 수천 명의 팬들이 눈물을 쏟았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심이라는 것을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제 사람들은 묻는다. 그는 다음에 어디서 노래할 것인가? 관계자들에 따르면 손태진은 곧 발매될 신곡을 준비 중이며 다가오는 여름에는 단독 콘서트 소식도 조율 중이다. 또한 불후의 명곡 측은 그의 재출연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손태진. 그는 비록 무대에서 물러났지만 감동의 정점에서 승리했다. 그리고 지금 그는 다시 걸어간다. 느리지만 우아하게, 조용하지만 뜨겁게. 그 길 끝에서 또 어떤 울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패배는 끝이 아니다. 손태진. 불후의 명곡 탈락 후 충격의 반격. 베일에 쌓인 프로젝트 전모 공개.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아니, 모두가 그의 승리를 확신하고 있었다. 하지만 결과는 달랐다. 가슴을 쥐어뜯는 듯한 노래, 전율이 흐르는 무대, 두 번의 압도적 승리를 거두고도 손태진은 탈락했다. 조용한 충격이 스튜디오를 삼켰고 팬들은 할 말을 잃었다. 하지만 그는 끝나지 않았다.
오월 팔일 밤, 불후의 명곡에서 충격적인 탈락을 맛본 손태진은 방송이 끝난 직후 곧바로 사라졌다. 대기실, 출구, 심지어 차량 위치까지 베일에 쌓였다. 그리고 마흔여덟 시간 후 그의 소속사에서도 아티스트의 현재 행방을 파악 중이라는 이례적인 입장을 냈다. 팬덤은 술렁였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초긴장 상태에 빠졌다. 그때였다. 한 장의 사진이 유출됐다. 어두운 스튜디오, 마이크 앞에 선 그림자. 그리고 손태진이었다. 그는 물러난 게 아니라 준비하고 있었다. 단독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손태진은 탈락 직후 곧장 서울 외곽에 위치한 한 비공개 스튜디오로 향했다. 그곳에서 국내 최고 작곡가 삼 인과 비밀리에 신곡 작업에 돌입한 것. 특히 이 곡은 그가 불후의 명곡에서 선보였던 곡의 연장선에 있는 감정 서사의 정점으로 제목조차 베일에 가려져 있었다. 이건 단순한 반격이 아니다. 음악을 통한 선언이다. 한 내부 관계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는 이제 모든 걸 걸었다. 이 신곡은 기존 트로트의 구조를 깨부수고 성악과 전자음악, 심지어 재즈 요소까지 뒤섞은 파격적인 크로스오버 발라드로 약 팔 분에 달하는 대곡으로 알려졌다. 이는 손태진의 기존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폭발 그 자체였다. 곡 전체가 하나의 전쟁 같았다. 곡을 함께 작업한 세션 드러머는 숨을 고르며 말했다. 처음 듣는 순간 심장이 조여왔다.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분노와 고통, 그리고 다짐이었다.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것이 공개되지 않은 라이브 무대에서 최초 공개된다는 점이다. 관계자는 방송이 아닌 팬들과의 비밀 콘서트에서 첫 선을 보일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름하여 더 브이씨 반격. 이 공연은 단 한 번, 오직 백 명의 팬만을 초청해 진행되며 참석자는 사전 추첨으로 선정된다. 초청장에는 단 한 줄의 문구만이 적혀 있다고 한다. 패배를 노래로 묻는다. 소식이 퍼지자 팬덤은 열광했다. 에스엔에스는 곧바로 샵사인 손태진 반격 콘서트 해시태그로 도배되었고 암암리에 초청장을 받았다는 소문도 무성하다. 콘서트가 열릴 장소로는 비밀 극장, 폐공장, 혹은 고궁지하 전시관 등 다양한 추측이 오가고 있다. 공식 발표는 여전히 없다. 모든 것이 비밀. 모든 것이 긴장. 그리고 모든 것이 기대다.
하지만 손태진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침묵 속에서 준비하고 어둠 속에서 무기를 갈고 있다. 그의 팬들은 안다. 그가 무너진 것이 아니라 웅크리고 있을 뿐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날, 그 무대, 그 노래가 울려 퍼질 때 진짜 반격은 시작될 것이다. 진짜 예술은 상처에서 태어난다. 손태진. 그의 다음 노래는 단지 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싸움 그 자체일 것이다. 우리는 이제 음악이라는 무기로 돌아올 그의 날을 기다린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일 서울 모처. 위치가 공개되지 않은 폐산업시설 한가운데 불이 꺼진 채 팬 백 명이 초조하게 숨을 죽이고 있었다. 수많은 추측이 난무했던 더 브이씨 반격 무대. 그리고 드디어 그가 나타났다. 무대는 없었다. 단상도, 조명도, 연출도 없었다. 다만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 위에 서 있는 한 남자 손태진. 검은 슈트. 핏줄이 도드라지는 손 그리고 마이크 하나. 다시 시작합니다. 단 세 마디. 그리고 음악이 시작됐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공간 전체의 온도가 바뀌었다. 낮게 깔리는 현악기와 함께 터져나오는 그의 목소리는 아픔과 분노, 절망, 그리고 생존을 노래했다. 모든 감정이 칼날이 되어 날아왔다. 오디션의 탈락, 대중의 침묵, 그리고 자신의 고요한 분노, 그 모든 것이 파도처럼 몰려왔다. 특히 삼 분 십칠 초 지점, 고음을 찢어내는 듯한 절규성 애드립은 현장 모든 이의 숨을 멈추게 했다. 한 팬은 그 순간을 이렇게 표현했다. 눈물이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냥 숨이 멎었어요. 심장이 얼어붙는 느낌이었죠. 곡이 끝난 직후 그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고 공간은 정적에 휩싸였다. 그리고 십이 초 후 누군가가 숨죽이며 박수를 쳤다. 곧이어 폭포처럼 터지는 기립박수. 어떤 이는 울었고 어떤 이는 무릎을 꿇었다. 그건 단지 공연이 아니었다. 부활이었다. 그는 다시 마이크를 들었다. 고맙습니다. 이제 두려움 없이 갑니다.
그리고 조용히 사라졌다. 다시 어둠 속으로. 진짜 반격은 말이 아니라 음악이다. 손태진의 팔보는 하나의 선언이었다. 그는 절망에서 돌아왔고 더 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왔다. 더 이상 패배한 참가자가 아니라 고통을 이긴 예술가로서. 이날의 무대 영상은 촬영 금지였으며 어떤 공식 기록도 존재하지 않는다. 오직 그 자리에 있던 백 명의 기억 속에만 남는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음악계에 지금 새로운 흐름이 시작되었다는 것. 그리고 모두가 묻는다. 다음은 어디인가?